부처가 없는 곳에는 급히 지나가 버린다. 무비스님이 가려뽑은 불교명구 삼백육십오 삼월 십팔 일 부처가 있는 곳에는 머물지 않고 부처가 없는 곳에는 급히 지나가 버린다. 대장부에게는 스스로 하늘을 찌르는 뜻이 있어서 여래가 간 곳을 다시 가지 않는다는 말이 있다. 어찌 대장부에게만 해당되는 말이겠는가? 또 대장부라는 것은 무엇을 뜻하는 말인가? 그 근거는 무엇인가? 불교적 안목으로는 모든 사람이 다 대장부다. 사람 사람이 모두가 원만하게 성취되어 있고 완전무결하기 때문이다. 부르면 대답할 줄 알고 꼬집으면 아픈 줄 안다. 볼 줄 알고 들을 줄 안다. 배고프면 밥 먹을 줄 알고 피곤하면 잠을 잘 줄도 안다. 아무것도 부족한 것이 없다. 그래서 대장부다. 그런데 공연히 부처라는 사람이 나와서 이러쿵저러쿵 말이 많다. 말이 많은 사람이 있으면 그곳에 머물지 않는다. 그러나 그가 없으면 더 빨리 지나가 버린다. 그래서 선기는 고고하다. 서릿발이다. 위엄이 하늘을 찌른다. 아무나 접근할 수 없다. 가까이 닿기만 하면 베이고 다친다. 가히 치명적이다. 일체가 끊어진 적정 그 자체다. 그러면서 그 깊이 모를 그윽함, 유연함이 있다. 부처가 있으면 같이 살만한데 그렇지 않다. 없으면 더 빨리 지나가 버린다. 선심이 인격화되고 체현되었기 때문이다. 성불하세요.